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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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맞지? 교수님이 갑자기 왜 책 안 읽다가 책을 처음 보는
죄송한데 저 맨날 책
아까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동생들에게 또 좋은 말 아니면은 좋은 언행을 하려고 더 좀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한교원 선수가 평소에 뭐 좋은 얘기들 해주시나요?
아니요.
안 해주세요? <laughs> 아.
카메라 있잖아. 얘기 좀 해봐.
아, 교원이 형이요? 교원이 형의 많은 조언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전북현대에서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교원이 형이 없다면 전북현대도 없는 거죠. 전북현대에 꼭 필요한 선수 중에 하나라고.
책 잘 읽네.
네, 올해 한교원 선수 처음 같이 이렇게 같이 뛰고 있는데
제가 못해요. 제가 할게요.
네, 제가 잘 못해요 저런 거.
제가 할게요.
어, 성장 선수 있었구나.
제가 할게요.
네.
어, 그렇게 큰데 못 보신 거예요?
아, 갑자기 예능이 됐어요. <laughs> 원래 다큐 찍었는데.
너무 형이 지금 예능처럼 하시네 지금. 사실
하면 돼요?
아, 예능으로.
네.
하면 돼요?
네, 한번 해주세요.
어, 제가 올해 이제 전북현대에 왔는데 어, 교원이 형이 왜 삼백 경기를 할 수 있는 선수였는지를 알 수 있게 된 것 같고, 또 교원이 형처럼 몸 관리를 잘하는 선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북현대.
네.
그래서 삼백 경기를 할 수 있게 됐고, 제가 또 그런 부분을 본받아서 저도 삼백 경기, 뭐 사백 경기 쭉쭉 이어가겠습니다. 교원이 형 화이팅!
네. 안드레한테도 한국어로 그냥 넘어가시죠.
교원이 형 어땠어요?
그냥 돼요?
교원이 형.
Why?
Speak.
Why?
About me, speak.
Any speak, any, any, any.
Anything, anything, any.
Anything, anything.
Speak.
Speak.
No, no. Misu, misu.
No, no, no problem, no problem.
No, no, no.
Misu, misu.
교원, 교원 three. three hundred game.
Yeah.
Legend, bro.
Yeah.
Legend.
Yeah, legend, legend.
Buena.
Legend, bro.